세종청파교회 교회학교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네.
감기 안 걸리게 옷 따뜻하게 잘 입고 다니세요.
지금은 더워요. 맞아요.
자, 이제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의 날은 아름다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내 동무야, 내 마음은 꽃 같아. 외로울 때 너를 보면 어느새 환해지네. 나도 내가 힘들 때 꽃이 될 수 있다면 우리 서로 우리 서로 꽃이 되어 영원히 사랑하자. 다 함께 찬양합니다. 은희도 같이 한 번 더. 사랑하는 내 동무야, 내 마음은 꽃 같아. 외로울 때 너를 보면 어느새 환해지네. 나도 내가 힘들 때 꽃이 될 수 있다면 다 같이 우리 서로 우리 서로 꽃이 되어 영원히 사랑하자. 우리 서로 꽃이 되어 우리 서로 꽃이 되어 영원히 사랑하자. 자, 방금 우리가 찬양한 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하는 마음 담아서 초에 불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도 이 작은 촛불 하나 밝혀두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밝혀주신 이 불빛을 따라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이 어, 주님을 믿고 따르는 예수 아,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자, 그 마음 담아서 우리 함께 예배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기 상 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귀를 기울여서 잘 들어주세요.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를 찾아와서 말하였다. 나 주가 말한다. 너의 조상의 집이 이집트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 내가 그들에게 나를 분명하게 나타내주지 않았느냐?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너의 조상 아론을 선택해서 나의 제사장으로 삼아 나의 제단에 올라와 분향을 하게 하며 에봇을 입고 내 앞으로 나와서 나와 내 뜻을 듣도록 하지 않았느냐? 또 나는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불살라 바치는 제물을 모두 너희의 몫으로 차지할 권리를 너, 너의 조상의 집안에 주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는 어찌하여 나의 처소에서 나에게 바치라고 명한 나의 제물과 예물을 멸시하느냐? 어찌하여 너는 나보다 너의 자식들을 더 소중하게 여기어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 나에게 바친 모든 제물 가운데서 가장 좋은 것만을 골라다가 스스로 살찌도록 하느냐? 그러므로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지난날 나는 너의 집과 너의 조상의 집이 제사장 가문을 이루어 언제까지나 나를 섬길 것이라고 분명하게 약속하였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겠다. 이제는 내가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만 존중하고 나를 경멸하게, 나를 경멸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게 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사사시대에 펼쳐졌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쵸? 우리가 지난 시간에 두 주에 걸쳐서 사사시대에 사람들이 마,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에게 마음을 돌려서 하나님을 잘 몰랐던 그 메말랐던 사사시대, 사사시대를 보았고, 하지만 그 메말랐던 사사시대에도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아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마음으로 살려고 하는 세 사람이 만나서 이뤄낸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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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 세 사람이 누구였죠?
나오미 루 보아스.
맞습니다.
아빠
나오미와 룻과 보아스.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하나님의 마음대로 사-, 열심히 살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람 세 사람이 모여서 아름다운 이야기 룻기를 함께 살펴보았어요. 자, 물론 이 세 사람처럼 어, 사사시대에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아름다운 사람들도 있긴 있었지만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사사시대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도 모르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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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마른 시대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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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심해져 가는 게 바로 사사시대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사무엘기 상의 말씀은 그 사사시대가 점점 깊어지다가 끝이 나가는 무렵에 있었던 하나님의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 시대가 얼마나 얼마나 어둡고 암흑 같은 시대였냐면 말이죠. 하나님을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을 예배를 드리러 오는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제사장이자 사사였던 엘리라는 사람이, 엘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몰랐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도 잘 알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앨리스.
자, 심지어 그 엘리뿐만이 아니고 엘리의 두 아들, 아들이 있었는데요.
양파한테요.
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자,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이 두 아들은 아버지 엘리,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던 엘리에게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못된 짓을 일삼았던 사람들이 바로 홉니와 비느하스였습니다.
건이? 건이?
어떤 못된 짓을 했냐면 말이죠.
엄마가 제사장인데 왜 하나님한테 나쁜 일을 해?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이었던 아, 아버지 엘리를 따라서 성소에서 함께 예배를 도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작은 제사장 역할을 했었던 사람들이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을 알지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전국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러 성소에 오는 그 사람들이 아주 소중하게 가지고 왔던 그 예물을 말이죠. 소중하게 하나님께 드리려, 드리려고 가져왔던 그 예물 가운데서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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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서 가장 좋은 것들을 자기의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아빠가 일일이 주머니가 꺾였네요.
가장 좋아 보이는 고기를, 고기를 자기들이 먼저 먹었고요. 가장 좋아 보이는 선물을 자기들이 가져다가 자기 집에 챙겨 놓았습니다.
자, 우리가 계속 계속해서 살펴보았지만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었는지 잘 모르고 그들이 살았던 시대 이방의 신들처럼 자기의 배를 불려주고 자기를 경쟁에서 싸움에서 이기게 해주는 신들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라고 그냥 생각했던 겁니다.
양, 그러면 양파 냄새로
전혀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던 거예요. 자, 우리 한번 그러면 다시 한번 되새겨 봅시다. 우리가 창세기 아브라함 할아버지를 처음 살펴봤을 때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그 중에 가장 크게 나왔던, 창세기에서 나왔던 두 가지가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그렇죠? 자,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복을 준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왜 복을 주시죠? 하나님의 복은, 복을 받은 사람들이 이 세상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복이 되기를 원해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은유야, 진주야, 아연아, 은호야, 미연아, 진영아, 은서야, 내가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을 가득 줄게. 근데 그 복을 너희만 가지지 말고 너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전하, 전해주는 너희가 하나님의 복의 복이 되어주렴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렇죠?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요셉에게 심겨주신 꿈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꾸시는 꿈을 함께 살펴봤었습니다. 하나님의 꿈이 뭐였죠?
강한 자들이
네, 맞습니다. 힘이 있고 가진 것이 더 있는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서 힘이 약하고 가진 것이 적은 사람들을 섬겨주시기를 바라는 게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루고 싶은, 사람들을 통해 이루고 싶으신 하나님의 꿈의 내용이었습니다.
진짜 착하죠.
엘리와 홉니와 비느하스가 살았던 아주 아주 어둡고 메마른 이 사사시대의 끝 무렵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이 남아 있었습니다.
엘리 이상한데?
하나님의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이 오늘 함께 살펴볼 한나라는 여인입니다.
한나가 어떤 남자를 낳았어요.
자, 여러분 한나라는 이름을 많이 들어봤죠?
사무엘. 사무엘 낳았어요. 근데 네.
네.
사무엘은 얘
자, 한나는 사무엘의 엄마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한나가 그 아이 사무엘을 낳게 되기까지의 과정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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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자, 한나는 그 당시에 옛날 시대에 아이를 갖지 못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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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시대에 여인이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거는 그 여인은 되게 수치스러운, 어, 수치스러운 상황이었던 거죠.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것은 그 여인이 하나님께 복을 받지 못했다라는 의미로 사람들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 한 여인, 아이를 갖지 못하는 여인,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사람들에게 아유 하나님의 복을 못 받은 저 사람이라고 손가락질 당하던 아주 작고 약한 여인이 하나님께, 하나님에게 나아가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모든 생명이 하나님께로 오는 것을 압니다.
한 망고.
그리고 그 생명을 제가 갖는 것이, 그 생명을 제가 품는 것이 제가 가진 꿈입니다. 라고 한나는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로 한나는 사무엘을 배게 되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내용이 한나가 한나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불을 그 어두운 땅에 밝히는 사람이 될 수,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었냐면요. 물론 한나가 생명을 사랑하고 그 생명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았던, 그래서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했던 이유도 있지만요. 더 큰 이유는 한나가 그렇게 아이를 배게 됐을 때 그 소중한 아이가, 이 아이는 이제 내 거야. 이제 내 아이야. 나는 이제 드디어 아이를 가질 수 있게 됐어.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를 손가락질하고 나를 욕보, 욕보이던 사람들에게 나는 이제 복수할 수 있어.
그렇게 아니에요.
나도 당당해질 수 있어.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들었어요.
한나는 그렇게 하지 않고 그 생명, 자기의 뱃속에 잉태된 그 소중한 생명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며 자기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준 것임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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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그 귀한 아들을 자기의 품에만 감싸고 끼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생명을 주셨으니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아이가 하나님의 마음을 이 땅 가운데 펼칠 수 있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고 그 성소에 사무엘을 맡겨놓았습니다.
하나님만 주세요.
자, 그래서 그 하나님을 안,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정확하게 아는 한나를 통해서 사무엘은 성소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평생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던 대로 그 성소에는 제사장 엘리가 있습니다.
이런다 나는 넘어갔다.
자, 그 성소에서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 공간이 한번 성소라고 생각해 봅시다.
나 오.
그, 그리고 여러분이 어, 주보 앞면에 보면 그림이 하나 있는데요.
성수에.
이렇게 성소 안에서 이스라엘의 제사장인 엘리가 한편에 자고 있고요.
저 오늘 일반부터 했습니다.
그 성소에서 함께 사는 성소의 종, 성소를 섬기는 종인 사무, 어린 사무엘이 또 한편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자, 그때 하나님께서 이 성소에 찾아오셨습니다.
응. 응.
그리고 자기로, 자기로 마음이 가득 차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엘리 대신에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아.
자, 그런데 여러분, 사무엘은 이전에 하나님의 목소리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 자기를 그 부르는 목소리가 엘리 제사, 엘리 제사장이 자기를 부르는 목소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아닌데요.
그래서 이불에서 벌떡 일어나서 엘리 제사장에게 막 달려갔습니다. 네, 엘리 제사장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 부르셨어요? 라고 엘리 제사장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하나님이 부른 거예요.
엘리 제사장은 잠결에 아니, 내가 안 불렀는데 돌아가서 자, 돌아가서 자 이렇게 이야기했고, 사무엘은 다시 자리에 돌아가서 이불을 덮고 누웠습니다.
네. 저 부르셨나요? 잘 자. 이상한 꿈 꾸지 말고 잘 자. 응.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이 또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고 엘리 제사장이 열심히 달려갔습니다.
다다다다다다. 어, 왜요?
네, 또 부르셨어요?
어, 어, 좋아요.
저 일어났어요. 저 여기 있어요.
부르셨어요?
사무엘이 다시 한번 엘리 제사장에 달려갔지만 엘리 제사장은 당연히 부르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엘리를, 아, 사무엘을 돌려보냈습니다. 자, 하나님이 또 답답하셨나봐요. 한 번 더 사무엘을 부릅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근데 사무엘이 세 번째로 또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고 엘리 제사장이 달려갑니다.
안 돼.
네, 이번에는 저 진짜로 부르신 거 맞죠? 라고 했는데 엘리는 어리둥절했습니다. 아니, 어린 사무엘이 어떻게 내가 부르는 줄 알고 자기 이름을 부르는 줄 알고 세 번이나 왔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라고 생각하다가 엘리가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이 성소에서, 이 조용한 성소에서 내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사무엘이 자기를 듣는 목소리를 세 번이나 들었다는 건 하나님께서 내가 아니라 사무엘을 찾으시는구나. 사무엘이 하나님의 그 목소리를 들었구나 라고 엘리가 그제서야, 세 번째에서야 알아챘습니다. 그래서 엘리가 사무엘에게 방법을 일러주었습니다. 얘야, 어린 사무엘아, 이 목소리는 내가 너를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신 것이란다. 그래서 너가 너의 자리에 누워있다가 하나님께서 혹시나 한 번 더 너의 이름을 부르시거든 사무엘 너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네, 하나님, 주님의 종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라고 얘기하렴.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말씀을 해주실 거야 라고 엘리 제사장이 알려주었습니다. 자, 사무엘이 돌아, 돌아가서 자기 자리에 누웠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을까요? 안 부르셨을까요?
네?
부르셨어.
안 불렀을 것
안 그래.
<laughs>
불렀어요.
같아.
불렀어요. 네, 저는
네, 하나님이 네 번째로 다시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와.
하나님 자주 아, 내가 맞췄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랬더니 사무엘이 네, 하나님, 하나님의 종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제가 듣겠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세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사무엘의 처음 만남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뜻을 펼치실 것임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제사장이면 오늘날로 치면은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시대로 치면은 뭐 목사님이나 신부님이나 사제 이런 사람들이겠죠.
네.
하나님과 사람들을 이어주는 그 제사장 엘리, 그리고 그 제사장 일을 돕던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했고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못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일, 약한 사람들을 힘으로 눌러서 빼앗고 자기의 배를 불리는 일을 하나님을 모시는 그 성소에서 서슴지 않고 저질렀습니다. 엘리는 또 어때요? 엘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오실, 하나님을 모실 그 마음의 공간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하나님을 모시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가 어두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그 성소에서 세 번이나 부르실 동안 엘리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전혀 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어둡고 어둡고 어두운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의 마지막 무렵, 어, 마지막 무렵의 사, 이야기입니다.
사사시대가 막을 내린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줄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 마음, 그, 그 마음에 맞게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전해주실, 전해줄 사람을 간절히 찾으셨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였죠? 오늘 이야기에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은 사람이 누구죠?
사무엘, 사무엘, 사무엘.
사무엘.
사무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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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엘.
네, 작고
사.
사무엘.
어린 사무엘이었습니다.
세 개밖에 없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종청파교회에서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이 어린 사무엘처럼 우리가 한 주 한 주 듣는 하나님의 마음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 마음에 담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꿈대로 이 땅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줄 수 있어요?
네.
네.
노력해볼게요.
네, 노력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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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까요, 슬프고 엄청난 엄청난 잘못을 저지르거든요.
방해하면 안 된다.
그 이야기가 주보에 있긴 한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맞아요. 하나님을 무시해서 이 홉니와 비느하스, 이스라엘이 다른 민족인 옆에 이웃 민족인 블레셋이랑 전쟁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다른 일 할 거야. 아, 그래서
근데 그 블레셋한테 이스라엘이 밀리, 막 밀리는 거예요. 어, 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막 싸움에서 져. 그랬더니 이 이스라엘의 장로들하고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 일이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너희들과 함께 있을게. 그래서 너희가 너희 가운데 나 하나님이 항상 함께 있을 거야 라고 약속하셨던 그 언약궤를 그냥 짐짝 취급하고 이방신들이, 이방신들이 했던 그대로 내, 내가 있는 곳 어디든지 너, 너의 싸움을 이기게 해줄게 라고 하나님을 착각해서 그 언약궤를 그냥 들어다가 싸움터로 가져갑니다.
아, 뭐야.
그렇게 해주면 하나님이 언약궤만 있으면 하나님이 싸움을 이기게 해주실 거야 라고 생각해서 그 언약궤를 블레셋 싸움터의 한가운데 가져옵니다.
아, 시계를 일 초 되면은 총을 쏴서 그 언약을 팡. 오.
자, 그러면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에서 언약궤가 있으니까 이스라엘은 이겼을까요?
아, 누가 그랬을 것 같은데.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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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어요.
네.
완전
완전히 처참하게 졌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언약궤도 이방 민족인 블레셋에게 뺏겼습니다.
근데 다곤 신애가 어 그거 가, 가지고 갔다가 부셔졌잖아요.
음, 블레셋 사람들이 어찌할 바 언약궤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말씀의 사람이 없으니까 그 언약궤를 어떻게 져야 되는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전혀 알지 못하니까 그 다곤이라는 이방 신의 자기들 블레셋 사람들의 신의 신전에다 그냥 갖다 놨다가 일이 벌어지죠.
다곤 다곤 신상이
음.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언약궤에 계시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는 사람, 그 마음에 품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내는 사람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부적처럼 나를 이기게 해줄 거야, 내 배를 불리게 해줄 거야 라고 생각했던 그곳에는 계시지 않았던 겁니다.
그럼 이제 언약도 어떡해요?
그 이야기가 계속 펼쳐질 겁니다. 다음 주.
어, 어, 궁금해. <laughs>
자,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린 헌금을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 남았어.
자, 내게 있는 향유값 함께 찬양하면서 봉헌합니다.
아무나. 내게 있는 향유 주께가
빵 맛있겠지? 빵 맛있겠다. 아니야, 빵은 조금만 주면 안 돼.
내게
내 빵이야.
안 돼, 안 돼.
향유값 주께 자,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쁘게 드린 헌금 위해서 마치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감고 두 손을 모아주세요. 하나님, 오늘 사무엘기 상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의 마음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가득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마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못하는 아주 아주 슬픈 시대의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 가운데 말씀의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아는 사람들을, 마음을 아는 사람들을 남겨주셔서 한나를 통해 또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그 땅 가운데 펼쳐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돌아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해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 약하고 소외되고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무시한 채 자기들의 배를 불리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우리는 한나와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복을 전할 사람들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용기를 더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한 주 한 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이야기를 우리 마음 가운데 심겨주세요. 하나님 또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위해서 우리가 가진 것 기쁘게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물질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소외되고 작고 연약하고 병들고 가난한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마음껏 누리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수 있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이 시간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기적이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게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